저는 여러분들과 이제 첫째 제목은 하나님의 경제 원리, 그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는데, 사실 이 시대는 돈이 지배하는 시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돈 때문에 울고, 돈 때문에 웃고, 음. 돈 때문에 헤어지고, 네. 돈 때문에 결혼도 하고, 네. 돈 때문에 죽기도 하고, 참으로 돈이 참으로 우리 인생을 삶을 지배하고 있죠. 신문 같은 데 보세요. 맨 돈 얘기입니다. 네. 부동산 얘기, 증권 얘기, 아파트 이야기, 노조. 예, 그래가지고 막 얼마나 돈이 절실한 것인지 이게 파업하고 막 불질르고 죽기도 하고 말이죠. 아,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서 과연 그럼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돈과 신앙은 이게 분리된 것이 아닌데 어떻게 우리가 성경적으로 돌아가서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립할 수 있겠는가? 그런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은 물질에 대해서 약 이천삼백오십여 구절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구약에도 보면은 예수, 하나님께서 모세 오경을 통해서 물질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구제하는 거, 심지어 뭐 에, 농사를 지을 때 밭 내 모퉁이는 베지 말아라, 가난한 자를 주어라, 뭐 이자는 받지 말아라, 뭐 안식년 같은 걸 통해서 칠 년마다 예를 들어서 노예는 풀어주어라. 이 신약으로 오면서 예수님도 계속 말씀을 하세요. 참 예수님이 보시면 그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고 그 중요한 주기도문을 가르치자마자 산상수훈에서 곧바로 이어서 설교한 것이 돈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그러면서 네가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 많은 이런 거 알면서도 단편적으로는 알지만 우리가 헛갈리는 거예요. 뭘 정리 좀 해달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경제 원리가 뭔가, 하나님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제가 연구해 봤더니 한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다. 첫 번째, 성경은 얘기하기를 하나님은 내 모든 것에 소유권을 가지고 계신 주인이시다.
아멘.
소유권 이전이라는 얘기죠. 이 지금은 이제 물론 공산주의가 무너졌습니다만은 과거에 공산주의는 자기 사유재산이 없었습니다. 자본주의는 다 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온 우리에게 다 맡겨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유권을 이전하라는 것, 다 내 거라는 것이죠. 이러한 것이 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경제 원리를 우리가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게 시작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 보면 말이죠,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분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것을 늘리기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 중심의 신앙생활이에요. 내 것을 늘리기 위하여 예수를 믿는 것이에요. 나의 것을 늘리기 위해서. 그래서 기도하는 것도 여러분 보세요. 많은 분 기도할 때 보면 대개 구십구 퍼센트는 달라는 거예요.
뭐 이루어 달라는 거예요. 구십구 퍼센트는.
해 주시옵소서.
네, 주시옵소서 말이죠.
네.
쉬가 길어가지고 뱀이 한 네 마리 지나가요. 쉬 지나가요. 네. 그래가지고서는 나중에 또 한마디 더 하죠. 일어서면서 미처 구하지 못한 것까지도 주시옵소서. 좀 너무하지 않아요? 너무하지 않아요?
정말 어, 철저히 싹싹 긁어모으는.
예. 그냥, 예.
네.
자기 생각나지 않은 것도 달래는 거예요. 그래 구십구 퍼센트 주시옵소서 했거든요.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에서 하나님이 일 퍼센트 답변하려고 막 그러시면 금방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딱 끊어버려요.
아멘. <laughs> 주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예, 네, 딱 끊어버려요.
아멘.
하나님께 소유권을 이전한다. 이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나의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것이에요. 죽는 것이죠. 포기하는 것이에요. 그 안에 나의 모든 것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 분명한 것은 소유권을 이전하지 않으면 우리는 평생 물질의 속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이요, 인간의 욕심입니다. 이상하죠? 여러분 십억까지면은 그만 버시겠어요? 아니죠.
진짜 그게 아니래요.
금방 답이 나오잖아요.
욕심 정말 많으셔요.
이십억. 이십억 됐으면 더 해야 오십 해야죠, 오십. 그렇죠? 오십억 대 백억 채웁시다. 네. 가지면 가질수록 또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우리는 더 물질의 압박을 받고 내 것이라고 우기는 한 나눌 수가 없습니다. 그건 손해보는 거거든요. 끊임없는 인간은 물질의 내 것이라고 우기는 한 우리는 속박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소유권 드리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정말 그리스도인이 정말 내가 십자가 밑에 내 것을 묻는다라면 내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이 고백이 안 되면 결국 내 거 늘리기 위하여 예수 믿는 것이에요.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부처 앞에 가서 빌었어요. 탑돌이하고 무슨 뭐 천 번째 지내고 했어요. 뭘 달라는 거거든요. 계속 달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약점은 뭐냐면 끊임없이 달라는 과정에 내가 변하겠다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지성을 통하여 얻어내는 것이죠. 막 이렇게 살다가 누가 와서 그래요. 야, 그러지 말고 부처보다 예수가 세대. 글로 한번 가봐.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거기엔 내 소유권 이전이 없는 것이에요. 전부 나 중심이죠. 하나님의 경제 원리는 변함없이 너의 가진 것 중에 내가 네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 계속 우리에게 도전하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경제 원리 첫 번째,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너의 가진 것의 주인이다. 이건 날마다의 싸움이에요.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죄성은 그걸 포기하지 못하거든요. 예. 꼭 우리는 예수 믿어도 이렇게 믿죠. 아, 살 때는 내 마음대로 살겠어요. 죽은 다음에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께 소유권 드리는 것은 너무 중요한 것이에요. 어려워요. 어려우나 방법이 하나 있다면 소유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발견했을 때 우리는 소유를 줄일 수가 있어요. 내가 아닌 하나님이 주인으로 왔다면, 하나님이 그분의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시는 정말 나 인생의 주인이라면 드려야 되는 것이죠. 예수 믿는 건 포기하는 것이에요. 내려놓는 것이에요. 그래서 소유권 이전이 안 되면 신앙은 발전이 안 됩니다. 결국 내 얘기에다 많은 거예요. 결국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의 소유주이다. 두 번째 하나님의 경제 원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필요한 때에 공급해 주시는 공급자 하나님이시다.
아멘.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이에요. 필요할 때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만 먹는 거 걱정해라 그러잖아요. 들의 백합화를 봐라. 그래서 새를 봐라. 다 하나님 먹여주시지 않느냐? 너 먼저 그 나라의 의를 구하지 않겠니? 그러면 내가 채우겠다. 우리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만나로 먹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믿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공급자라고 하면서 믿질 않아요. 믿질 않아요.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서 머릿속에는 아저씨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저씨 같아요. 아저씨 같아요. 예. 늘 먹고 사는 거에 너무 지나친 걱정을 해요. 우리 민족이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시카고에 보면은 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제 아는 분이 이제 잡학가게 하시는 분인데, 예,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아들이 셋이 있는데, 예, 돌아가시는 거예요, 지금. 첫 번째 아들 어디 있느냐? 여기 있는데요. 둘째 아들 여기 있는데요. 막내 여기 있는데요. 식구들이 다 와 있는 걸 확인하시더니 이분이 소리를 확 지르고 돌아가셨어요. 뭐라고 소리 질렀는가 봤더니 다 여기 와 있으면 가게는 누가 보냐? 그러고 돌아가셨어요.
어머, 어떡해요.
늘 먹고 사는 거. 그리고 우리 민족이 걱정이 많죠. 그리고 우리는 요즘도 부른지 모르겠어요. 우리 어릴 때는요, 동요를 불러도 참 이상한 걸 불렀어요. 토끼야, 토끼야, 산속에 토끼야, 겨울이 되면 무엇을 먹고 사느냐. 아니면 어린애가 그거 걱정하고 살아요. 평생 먹고 사는 거.
그게 제일 궁금해. 토끼야, 너 뭐 먹고 살아, 겨울에.
글쎄, 아니 어린애가 그게 걱정되는 거예요. 이런 동요는 세계 우리나라뿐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 먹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 언어 속에 먹는 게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나이도 먹는다고 그래.
음.
욕도 먹고, 겁도 먹고, 꿈도 먹고, 축구에다가 또 한 골 먹었대.
네. 네.
<laughs> 별걸 다 먹어요. 네? 애를 먹인다. 뭐 씨가 안 맥힌다. 다 먹고 봐요. 그 인터넷 주소 애, 골뱅이 또 먹어요. 또 먹어요. <laughs>
오늘 김필환 아나운서 화장도 잘 먹었어요.
아, 잘 먹어.
너무 잘 먹었어요.
먹이느라 고생 많았어요.
네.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공급자 되신다. 먼저 하나님을 내가 너의 아버지로 간다면 내가 너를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나는 저는 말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경기가 좀 어렵습니까? 우리 힘냅시다. 하나님이 나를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네. 삶의 현장에서 내가 최선을 다할 때 우리가 성경에서 늘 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작은 것을 통하여 오천 명을 먹이신 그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계신 주님이시란 말이죠. 오병이어의 기적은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 공급자 하나님을 믿어야죠. 경기 좀 어렵다고 여러분, 경기 어려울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담대하셔야 돼요. 그때 안 믿는 사람들은 보고 저렇게 어려운데 왜 이렇게 얼굴이 화평하지?
음, 음, 음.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라. 거기에 은혜 받는 거예요. 공급자 하나님. 성경은 끊임없이 너의 먹고 사는 걸 나에게 맡겨라. 그 대신에 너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않겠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의 경제 원리. 하나님은 인생의 주관자이시다. 뭐냐 하면 네 사업, 네 일터, 네 직장 내가 인도하겠다 그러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시다면 네 사업하는 거 모든 걸 내가 주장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잠언에 있는 것처럼 사람이 자기의 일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아멘.
네. 하나님의 경제, 사업 나한테 맡겨라 말이죠. 잠언 삼 장에 있는 것처럼 네가 나를 인정하면 내가 너를 지도하리라.
아멘.
주관자 하나님. 하나님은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지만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하고 정말 성공적인 사람인가? 저는 결론을 이렇게 내려요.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던 나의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걸어가는 인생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갈 수가 있어요. 저는 그걸 제가 간증하고 하나님이 주장하시면요, 정말 세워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놀라운 길을 열어주세요.
아멘.
아, 저도 이제 이렇게 무슨 사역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 좀 괜찮은지 않은 사람인지 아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 그렇지가 않아요. 아, 아닙니다.
괜찮으신데요?
제가 참 너무나 힘든 우리 부모님에게도 어려움을 많이 드렸고, 제가 칠십오 년도에 미국 갔는데 에, 청운의 뜻을 품고 간 것이 아니라 취직이 안 돼서 <laughs> 그래서 살 수 없어서 갔어요. 할 수 없이 유학을 갔고 공부했고 힘든 과정 속에서 하다가 또 이제 제가 공부하다 너무 힘들고 또 저 아내가 이제 많이 임신 중독 걸려서 힘들었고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다가 학교를 그만 간뒀어요.
그래서 돈 잘 벌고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편지를 받았어요. 예, 편지를 받았다 보니까 아주 보낸 사람이 영어로 길게 썼어요. 이렇게 보니까 United of States Immigration and Naturalization Service. 뭔가 봤더니 이민국, 이민국. 봤더니 추방명령이에요. 예, 학생이 이제 공부 안 하고 돈 벌러 다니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많이 좌절했고, 아니 어디로 갑니까? 우리 조국으로 갈 수도 없죠. 창피해서. 그래가지고 이민국 가서 이제 사정을 해서 삼 개월 연기 받고, 그래가지고 학교에 다시 재입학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우리나라는 올 수 없어서 국경선을 따라서 캐나다로 이제 차를 몰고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이제 그쪽에서 캐나다 국경선에서 이민국 직원이 제 서류를 보더니 너는 추방당한 사람이 왜 우리나라로 왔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서 억류돼 있는 일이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힘들었는데 그때가 제 인생의 하나의 고비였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방 속에 이제 있을 때 제가 새벽 올 때 많이 울었어요. 예, 그러면서 제일 먼저 나온 것이 회개죠, 회개. 예, 하나님께서 부족한 것을 불러서 주관자로 인도해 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돈에 눈이 멀어서 예, 가도 여기까지 왔구나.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근데 사람이 너무 절실하니까요, 기도가 간단해집니다. 예, 그냥 살려주세요, 네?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두려운 것이 이제 내일 아침에 내가 혹시 잡혀서 수갑을 차고 한국으로 압송되면 어떨까. 인생의 벼랑 끝에서 그때 얼뜻 생각하는 게 서원기도예요. 서원기도. 하나님이 서원하시면 들어주신다고 그러더라. 서원기도 울면서 했어요. 예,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시면 제 남은 인생에 하나님 일꾼으로 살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했고 오늘도 제가 그 몸부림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벌써 세월이 많이 지났죠. 지금 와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제, 제 입장에서 다행인 것은 한 번만 살려주시면 목사님 되겠습니다. 안 했어요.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다행으로 <laughs> 장로님으로 계시는.
아, 목사님 그거 아무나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얼마나 참으셔야 되고요. 그런데 이제 새벽에 왔는데 이민국 직원이 와서 에, 저에게 나오라고 그래서 에, 도장을 찍고 이십사 시간 내에 이 나라에서 출국을 해라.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입학허가 받은 거 가지고 다시 이제 정식 서류를 만들어서 다시 재입국을 했습니다. 그래 와가지고 공부하고 이제 또 회계사하고 그런 가운데서 요소 요소마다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 가운데 인도 사람을 시켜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제가 또 이런 사역하는 것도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을 보내주셔서 어떤 분이 어느 잘 모르는 분이 제 사무실에 들 책을 주고 그리스도인의 경제책을 번역해서 한국에 번역하십시오. 십칠 년 전에. 그래서 이제 하다가 보니까 사역이 커지고 또 제 책을 쓰게 되고 정말 또 많은 교회에서 목사님 모시고 또 세미나도 하고 나중에 이제 가다 가다가 솔로몬까지 왔습니다. <laughs>
활짝 꽃을 피우시는데요, 지금.
네, 제가 늘 간증하는 것은 아, 하나님은 극히 보잘것없는 것도 붙들어 주시고 사용하시면 귀한 열매를 맺는구나.
<laughs> 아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사업도 마찬가지고 말이죠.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시면 우리는 일어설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멘.
예. 근데 이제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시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세상 말로 치면 힘 빼셔야 돼요. 힘 빼셔야 돼요. 목에 힘 빼고 마음 내려놓으시고 힘 빼지 않으면 간섭 안 하세요. 물에 빠진 사람 있잖아요. 힘 빼고 있으면 구해줄 수가 없어요. 힘 놓고 있는 것이죠. 힘 놓고 이렇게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 맡겨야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맞죠?
네.
네. 우리 공중목욕탕 가면 크게 써 있어요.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주인 백. 네. 목욕탕 주인도 맡겨야 책임져요.
예.
하나님은 맡기라는 것이죠. 인생의 주관 되신 하나님께서 너의 경영을 나에게 맡겨라. 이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은 나를 갖다가 네 모든 것을 소유권을 나에게 주지 않겠니? 나의 너를 공급해 주겠다. 내 인생의 앞길을 나랑 같이 걷지 않겠니? 이것이 성경이 주는 하나님의 경제 원리예요. 그럼 전부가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거든요. 공급하시고 인도하시고 주관이 되시는 건 하나님의 일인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경은 한마디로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름을 받았다. 우리의 역할이에요. 우리의 역할. 청지기는 뭐냐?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만드시자마자 이건 뭐 아담과 하와 같이 우리 더불어 같이 놀자가 아니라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들로 하여금 경작하게 하셨어요. 만드시고 너네들이 농사 지어라. 이게 청지기의 원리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과 건강과 물질과 모든 것을 부어주시면서 이걸 갖다가 네가 한번 위임할 테니 해보지 않겠니? 하나님의 경제 원리는 우리는 청지기로 부름을 받았다. 청지기의 청지기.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청지기의 개념을 놓치면 신앙생활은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 청지기는 어떤 것인가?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만은 하나님 우리가 청지기는 참 이걸 놓치면 우리가 이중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신앙과 돈 문제가 말이죠. 이게 구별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이 주인이고 밖에 나가면 돈이 주인이에요. 돈이 주인. 이중생활이에요. 이중생활. 이게 청지기가 아니거든요. 밖에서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처럼 아니 더 잔인하고 더 인색하고 전혀 다른 사람으로 살다가 교회 안에 와가지고는요 사람이 확 바뀌는 걸 봤어요.
아니, 못 보셨어요? 왜 그러세요?
봤어요.
봤죠?
봤어요. 예.
저는 어떤 분은 교회에 들어오시더니 목소리도 바뀌어요. 아, 맞아. 여기 왜 서편제입니까? 왜 주여 왜 깔어? 서편제 목소리로 바뀌어요, 교회 들어오면. 네. 이중생활하는 거예요. 청지기 개념은 참으로 소중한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 것을 맡았다. 내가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름을 받았다. 성경에는 얘기가 끊임없이 나와요. 불의한 청지기, 충성된 청지기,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만. 그래서 청지기의 개념은 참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경제관을 가질 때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그런 가운데서 쉽게 말해서 이 시간에 그럼 청지기는 쉽게 어떻게 돈 문제를 보고 있습니까? 쉽게 말하면 청지기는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경제관이 다르죠, 우리랑. 세상 사람들이 이런 거예요. 돈은 다 내 거다? 그래요. 성경적인 청지기는 하나님이 누구라고? 하나님이?
주인.
가리켰는데 금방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주인. 아멘.
세상 사람들은 돈은 다 내 거라는가? 청지기는 하나님의 주인이시다. 다르잖아요, 그죠?
네.
세상 사람들은 무작정 많이 벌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목적을 가지고 돈을 벌자.
아멘.
그냥 버는 거 아니에요. 먹고 살기 위하여 부자가 된다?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우리도 먹고 살기 위해 벌어야 돼요. 이것이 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 때문에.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될 말이 자식들을 향하여 야, 너 돈 많이 벌어서 떵떵거리고 살아라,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이거는 아주 하급이에요, 하급. 자식을 멋있게 키우시려면 그런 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자식을 사랑하면 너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 물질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인물이 되라.
아멘.
우리 수준 높이자고요.
아멘.
이게 청지기예요, 이게. 또 세상적인 경제관은 내 마음대로 쓴다. 우리는 무슨 얘기냐? 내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적으로 지혜롭게 쓰는 것이에요. 여러분 돈 어디다 쓰세요? 신실한 청지기는 돈을 가져도 있어도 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늘 이것에 몫을 잘 가르는 거예요. 아, 물질이 생겼구나. 이 중에 하나님의 몫도 있는 것이에요. 헌금이나 십일조를 통하여 하나님의 몫을 나눠드리고, 나를 위해서 가족의 몫을 나눠드리고, 내가 돈을 벌었지만 누구의 몫도 있는가? 나라의 몫도 있어요. 세금이라고 부르죠. 예. 또 이웃을 위한 몫도 있고 말이죠. 빚을 졌으면 빚쟁이 몫도 있고, 이런 정확한 하나님의 가운데 지혜롭게 나누는 그것이 청지기예요. 또 세상적인 사람들은 많을수록 좋다. 우리는 아니다. 저는 많아가지고 인생을 망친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돈이 없을 땐 가난했던 가정이 돈이 들어가니까 남편이 바람을 피네.
음.
돈이 없었을 때는 서로 행복했는데, 돈이 겸손했는데, 돈이 들어가니까 딴짓하고 다닌단 말이죠. 돈의 위험성이거든요. 아, 돈은 독이 될 수 있구나. 돈의 위험성을 경계하는 것. 여러분, 주면은 사람은 딴짓을 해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잔치에 초청했더니 나는 밭을 사서 장가를 들어서 소를 사서 못 가겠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지 않아요? 밭을 사고 장가를 가고 소를 산 건 하나님의 축복 아닙니까? 축복을 주었더니 그것 때문에 못 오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주면 딴짓해요. 그러니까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니라 잘 많은 것을 관리하고 잘 지혜롭게 쓸 때에 그것이 은혜가 되는 것이에요. 세상적인 사람들은 나누는 것은 손해다. 그렇죠? 있, 있는 거 없어졌으니까. 청지기는 아니거든요. 청지기는 어떤 사람이냐? 우리야말로 주는 것이 얼마나 복되며 주는 것 가운데서 느끼는 기쁨과 감사함을 갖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주는 자가 복되다.
아멘.
세상과 다르죠. 세상 사람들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고 뇌물과 부정이 있어요. 내가 늘 젊은이들과 강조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 정직하자는 거예요. 우리는요, 뇌물 먹지 말자는 것이죠. 저의 아픔이 있다면 한국의 부정사건에 그 안에는 대부분에 보면은 그리스도인이 끼어 있는 것이야. 교육을 못, 우리가 이 청지기관을 올바로 갖지 못하니까 휩쓸리는 것이죠. 세상적인 사람들은 불안, 초조, 걱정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없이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하나님 없이 재산을 지키는 것이 피나는 겁니다. 밤잠을 못 자죠. 그러나 성경은 얘기하기를 네가 정말 신실한 청지기는 하나님은 너에게 물질을 겸하여, 아니 물질을 주실 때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는다.
아멘.
이게 성경적인 원리예요. 세상 사람들은 욕심과 소욕의 노예가 되지만 우리는 욕심을 절제하죠. 절제하는 거예요. 왜냐? 이 돈보다 소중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전혀 다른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실패에 낙심, 낙심, 낙심하고 좌절하고 자살도 하잖아요. 우리는 일어설 수 있어요. 왜 그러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니까.
아멘.
청지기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우선순위로 살아요. 돈이 먼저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 신실한 청지기는 많은 일을 결정할 때 하나님을 생각하며 결정하죠.
아멘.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불만하고 비교하는 것. 여러분, 비교하면 자족이 없거든요. 비교하지 마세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받은 은혜가 족한 아이다.
아멘.
이게 청지기의 개념이고 청지기관이에요. 삶 속에서 우리는 늘 세상과 다른 가치관을 가져야 되죠. 이러한 것들을 가질 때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향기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관심을 갖는 것이에요. 저 사람 돈을 벌고 쓰는 걸 봤더니 우리랑 다르다는 것이죠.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예수 믿는데요. 이게 전도란 말이죠. 하나님의 경제 원리는 소중한 것이죠. 다시 한번 우리가 이것은 하나님의 나의 주인 되신다. 날마다 확인하지 않으면 어느새 내 것으로 바꿔버려요. 순간이에요, 순간. 네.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 되신다. 여러분, 예수 믿는 건 잘 믿는다, 신뢰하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이 나를 공급해 주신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그분이 내 앞길을 인정해 주시리라. 우리 너무 연약하잖아요. 우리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어요, 사실. 인간 연약하거든요. 나의 죽음, 나의 늙음, 나의 불행. 특별히 제가 깨달은 건 애 문제가 내 마음대로 안 됐디다. 자식 문제. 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하나님께 나옵시다. 사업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예?
맞아요.
흰머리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요. 병 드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요. 제일 인간 내 건데도 안 되는 게요, 내 마음을 내가 내 마음대로 내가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 유-, 대부분의 유행가 보면요, 그 인간을 잊으려 했건만 잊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잊겠다고 했으면 잊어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연약한 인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관자로 섬기고 나는 다시 청지기의 자리로 돌아가자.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경제 원리, 그분은 나의 소유주요 공급자요 나의 주관자요, 다시 한번 나는 청지기로 살겠다. 이런 다짐이 있는 귀한 새로운 시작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